독립선언서. 우리는 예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이로써 세계 만국이 알려 인류 평등의 큰 도의를 분명히 하는 바이며, 이로써 자손만대 깨우쳐려는 민족의 독자적 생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려 가지게 한 바이다. 오천년 역사의 권위를 의지하여 이를 선언함이며, 이천만 민중의 충성을 합하여 이를 두릅혀서 밝힘이며, 영원히 한결같은 민족의 자유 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함이며, 인류가 가진 양심의 발로에 뿌리박은 세계 개조의 큰 기회와 시운에 맞춰 함께 나가기 위하여 이 문제를 내세워 일으킴니, 이는 하늘의 지시이며 시대의 큰 추세이며 전인류 공동생존권의 정당한 발동이기에 천하의 어떤 힘이라도 이를 막고 억누르지 못할 것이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역사가 있는지 몇천 년 만에 처음으로 다른 민족의 압제 뼈아픈 괴로움을 당한 지 이미 십 년이 지났으니, 그동안 우리 생존권을 빼앗겨 잃은 것이 그 얼마이며 정신상 발전에 장애를 받은 것이 그 얼마이며 민족의 존엄과 영예에 손상을 입은 것이 그 얼마이며 새롭고 날카로운 기운과 독창력으로 세계 문화에 이바지하고 보탤 기회를 잃은 것이 그 얼마나 될 것이냐. 슬프다 오래 전부터의 억울을 떨쳐 펴려면, 눈앞의 고통을 헤쳐벗어나려면, 장래 위협을 없애려면, 눌려 오그라들고 사그라져 잦아진 민족의 장대한 마음과 국가의 채무와 도리를 떨치고 뻗치려면, 각자의 인격을 정당하게 발전시키려면, 가엾는 아들, 딸들에게 부끄러운 현실을 물려주지 아니하려면, 자자손손에게 영구하고 완전한 경사와 행복을 끌어대어 주려면, 가장 크고 급한 일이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니 이천만의 사람마다 마음의 칼날을 품어 굳게 결심하고 인류 공통의 옳은 성품과 이 시대를 지배하는 양심의 정의라는 군사와 인도라는 무기로서 도와주고 있는 오늘날, 우리는 나아가 치함에 어느 강자인들 꺾지 못하며 물러가서 이를 꾀함에 무슨 뜻인들 펴지 못하야. 병자수호조약 이후 뜻대로 굳게 맺은 갖가지 약속을 배반하였다여 일본의 배신을 재주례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학자는 강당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우리 옛 왕조 대대로 닦아 물려온 업적을 식민지 것으로 보고 문화민족인 우리를 야만족같이 대우하며 다만 정복자의 쾌감을 탐할 뿐이요. 우리 오랜 사회에 기초와 뛰어난 민족의 성품을 무시한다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꾸지르는 것도 아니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격리하기에 바쁜 우리는 남을 원망할 겨를이 없다. 현 사태를 수습하여 아물리기에 그반 우리는 묵은 옛일을 응징하고 잘못을 가릴 겨를이 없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는 오직 자기 건설이 있을 뿐이요, 그것은 결코 남을 파괴한 데 있는 것이 아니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자기 새 운명을 개척함일 뿐이요, 결코 묵은 원한과 일시적 감정으로서 남을 시세어 쫓고 물리치려는 것이 아니로다. 낡은 사상과 묵은 세력에 얽매여 있는 일본 정치가들이 공맹에 생된 불합리하고 부자연스러움에 빠진 이 어그러진 상태를 발잡아 고쳐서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올바르고 떳떳한 큰 근본이 되는 길로 돌아오게 하고자 함이로다. 당초의 민족적 요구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었던 두 나라 빵이었으므로 그 결과가 필경이합으로 유지하려는 일시적 방편과 민족 차별의 불평등과 거짓 꾸민 통계 숫자에 의하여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영원히 함께 합할 수 없는 원한의 구덩이를 더욱 깊게 만드는 오늘의 실정을 보라. 날려고 밝은 과단성으로 묵은 잘못을 고치고 참된 예와 동정의 그 기초를 둔 우호적인 새로운 판국을 타개하는 것이 피차간의 화를 쫓고 복을 불러들이는 빠른 길인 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아닌가. 또 원한과 분노에 쌓인 이천만 민족을 일옥으로 구속하는 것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길이 아닐 뿐 아니라 이로 인해서 동양의 안정과 이태함을 좌우하는 굴레인 상만 지나 민족이 일본에 대하여 가지는 두려움과 시시함을 갈수록 두텁게 하여 그 결과로 동양의 온 판국이 함께 넘어져 망하는 비참한 운명을 가져올 것이 분명하니, 오늘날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 사람을 하여금 정당한 생존과 번영을 이루게 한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그릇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을 붙들어 지탱한 자의 중대한 책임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이며, 중국을 하여금 꿈에도 잊지 못할 괴로운 일본 침략의 공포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서 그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에 필요한 단계가 되게 하는 것이다. 이 어찌 사소한 감정상의 문제리지요. 어, 새로운 세계가 눈앞에 펼쳐졌도다. 일억의 시대가 가고 도의 시대가 왔도다. 과거 오랫동안 갈고 닦아 키우고 기른 인도적 정신이 이제 막 새 문명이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쏘아 비추기 시작하였도다. 새봄이 온 세계 돌아와 만물의 소생을 재촉하는구나. 혹심한 추위가 사람의 숨을 막아 꼼짝 못하게 한 것이 저 지난 한때의 형세라면, 화창한 봄바람과 따뜻한 햇빛에 원기와 혈맥을 떨쳐 펴는 것은 이 한때의 형세이니, 천지 돌아온 운수에 접하고 세계에 새로 바뀐 조를 탄 우리는 아무 주저할 것도 없으며 아무 껄킬 것도 없도다. 우리 본디부터 지녀온 권리를 지켜 온전히 하여 생명이 완성한 번영을 실컷 누릴 것이며, 우리 풍부한 독창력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천지에 순수하고 빛나는 민족문화를 맺게 할 것이로다. 우리는 옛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 함께 나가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어둡고 답답한 옛 복음자로부터 활발히 일어나 삼라만상과 함께 기쁘고 유쾌한 부활을 이루어내게 되도다. 먼 조상의 신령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새 형세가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고 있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앞길의 광명을 향하여 힘차게 곧장 나갈 뿐이로다. 공약 삼 장 일. 오늘 우리 편 거사는 정의 인도와 생존과 영광을 갈망하는 민족 전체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정도에서 벗어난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 일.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하게 발표하라. 일. 모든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며 우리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나라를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 되는 해 삼월 초하루 조선민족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성, 김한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병덕, 나용환, 나인엽, 양전백, 양한묵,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이승훈, 이종훈, 이종일, 임해환, 박준승, 박희도, 박동환, 신홍식, 신석구, 오세창, 오하영, 정춘수, 최성모, 최린, 한용운, 홍병기, 홍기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